이번 영상에서는 구로 차량기지 주변 분석을 하고 해당 투자단지를 찍어줄게. 구로 차량기지 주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점이 두 가지로 압축이 돼. 하나는 차량기지가 이전한다는 부분이고, 또 하나는 인근 가산 디지털 단지와 연계해서 그린 스마트밸리 특화단지가 조성이 될 거야. 우선 구로 차량기지 이전의 확률이 어느 정도 확정적인가가 가장 중요하거든. 21년 7월 국토교통부 철도운행안전과에서 발표한 철도산업 클러스터 조성을 위한 기본계획 수립 및 사업 타당성 조사 연구 용역 과업지시서를 보면 충북 오송에 철도산업 클러스터가 건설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 지도상에서 보면 코레일 철도교통관제센터가 현재 구로 차량기지에 있는데, 철도교통관제센터 같은 경우에 2026년부터 오송에서 운영이 될 것으로 확정이 됐어. 그렇기 때문에 구로 차량기지 이전은 100%라고 보면 될 거야. 그러면 어떤 부분을 분석을 하게 되냐면, 그러면 구로 차량기지 주변과 시설이 이전되는 충북 오송역 주변도 투자처가 되는 거야. 늘 투자는 상호적이거든. 그러니까 오송역 근처 아파트 단지들도 눈여겨볼 만해. 충북발전연구원에서 제시한 오송역 일대 개발안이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조성이 된다고 보면 돼. 구로 차량기지 주변이 1호선 구일역 인근이거든. 그러면 이쪽을 의미하는데, 이쪽 같은 게 보면 구일섬이라고 불려. 지형 자체를 보면 타 지역과 고립되는 느낌을 주거든. 그런데 그 부분이 장점이 돼. 왜냐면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거주환경이 양호하기 때문에 교육 부분이라든지 이런 면에서 이쪽 일대에서 선호받는 지역이 된 거야. 아파트가 오래되긴 했지만 이쪽 일대에서 투자단지를 찍는다면은 구로주공 1차하고 2차를 사야 되는 거야. 이쪽 일대에서 투자단지를 찍는다면은 구로주공 아파트를 사야 돼. 이거 사. 구로주공 1차 같은 경우에는 1400세대거든. 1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준공연도가 2986년 6월이고 14평, 18평, 21평, 22평, 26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 그리고 구로주공 2차 같은 경우에는 726세대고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준공연도가 2987년 7월, 1년 차이지. 매매가 관련된 거는 21년 3월 대비해서 1억 이상 상승을 했으니까 계속적으로 주목을 받는 단지라고 보면 돼. 그리고 단지 옆쪽에 보면 구일 초중고가 입지해 있단 말이야. 이쪽에 구일 초중고가 입지하는 부분으로 해당 지역이 중공업 지역이거든. 그래서 3300세대 이상으로 재건축이 가능해. 그래서 일반 분양을 하게 되면 800세대 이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투자처로 봤을 때는 1차가 더 유리해. 구로주공 1차가. 그리고 구로주공 1차, 2차 사이에 끼어있는 현대 연예인 아파트가 있거든. 현대 연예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735세대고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2989년 8월이 준공이고 21평, 28평, 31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용적률은 234%로 높은 편이긴 한데 735세대 중에서 31평이 450세대거든. 그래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해, 이 면적이. 그리고 해당 지역을 보면 구로주공 1차하고 2차가 재건축이 들어가게 되면 보면 알겠지? 이건 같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거 사면 돼.
그리고 좀 위쪽에 보면 구로 중앙하이츠가 있거든. 구로 중앙하이츠 같은 경우에는 579세대고 6개 동이야. 준공연도가 1987년 11월 23평, 27평, 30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쪽 같은 경우에는 복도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그리고 이쪽 바로 옆에 있는 게 현대상선 아파트거든. 현대상선 같은 경우에는 290세대고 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준공연도가 1987년 10월. 이쪽은 23평하고 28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모든 평형이 계단식으로 이루어져 있어. 최근에 예비 안전진단을 통과를 했고 초중고가 상대적으로 가까운 거리에 있지. 그래서 그 부분이 장점이야. 그리고 이쪽에 보면 구로한신 1차 아파트가 있거든. 구로한신 1차 같은 경우에는 488세대고 2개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1988년 12월이 준공이고 14평, 18평, 24평으로 이루어져 있어. 소형평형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지. 이쪽은 대지 지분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재건축을 진행할 수 있을지가 의문이야. 이쪽은. 대신에 14평, 18평이 보금자리론이 가능하기 때문에 6억 원 이하 매물이라고 보면 될 거야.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접근하겠다면 이쪽 아파트가 유리할 수 있어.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 적합하겠지. 그리고 구로 차량기지 우측편에 보면 구로구청하고 구로경찰서가 있거든. 이쪽 뒤편에 있는 게 보광아파트야. 보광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구로동 440번지 일대고 토지 소유자가 인근 단독주택 포함해가지고 400여 명 정도 되거든. 이쪽은 666세대 아파트로 지을 예정이야. 20년 4월에 조합 설립 인가가 났고 21년 8월에 건축 심의, 그리고 22년도에 사업시행 인가를 받을 예정이거든. 이쪽은 기존 2종 주거지역을 유지를 하게 되는 거고 용적률은 243%고 최고 층수가 20층이야. 그리고 이쪽은 특징이 임대주택이 없어. 25평, 28평, 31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대지 지분이 20평, 22.9평, 26평으로 큰 편인데 이쪽은 일반 분양 세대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추가 부담금이 비교적 많이 발생할 거야. 그리고 현재 상태에 보면 입지가 상당히 좋지. 구로구청이 있고 행정타운이 있고 그 다음에 고대 구로병원이 인근에 자리 잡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입지면에서 상당히 유리해 보이긴 하는데 이쪽이 구로주공보다 사업 속도도 훨씬 빠르고 입지도 좋아 보이긴 하는데 매수를 하게 된다면 구로주공을 사야 돼. 이 소유주들한테 내가 미안하지만 이쪽 인근에 보면 이쪽에 대림역이 있어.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차이나타운이 계속 확장되고 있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 초등학교 배정을 받을 때 국내 거주자들이 만약에 이 단지를 소유했을 경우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선호도가 떨어질 거야. 그렇게 되면 새 아파트라 할지라도 선호도 부분에 대해서 가격 상방이 위로 계속 뚫고 가기가 힘들어져. 그러니까 구로 차량기지 주변 왼쪽 편으로 매수를 하는 게 장기적으로 더 유리할 거야. 그리고 해당 지도상에 보면 구로 차량기지 이전과 이쪽에 재건축이 들어가고 나면 이쪽이 가상 디지털 단지거든. 그래서 이쪽과 연계해서 주거지역으로 선호받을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향후 투자 가치가 높다고 판단돼야죠. 그리고 요즘 뉴스에 하락 기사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잘 생각해봐. 88 올림픽 이후로 경기가 좋다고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근데 그 사이에 돈 번 사람들은 다 뭐야 그럼? 지금은 단군 이래 돈 벌기 가장 좋은 시절이거든.
이런 시절을 살고 있으면서 뭐하고 있는 거야? 그 기회를 안 잡고? 언제까지 원인을 외부에서 찾을 거야? 결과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은 본인한테 있어 항상. 그리고 금수저로 태어나지 않은 걸 한탄할 새가 어딨나? 그 시간에 내 자식 금수저를 만들어줄 행동을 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 부동산 투자 잘해가지고 1년에 1억 수익 내면 하루에 버는 수입이 27만 4천 원이야. 계산해봐. 부동산으로 1년에 4억 수익을 내면 숨만 쉬어도 하루에 100만 원씩 벌어들이는 거야. 돈은 꼭 땀 흘려 벌어야 한다는 논리는 노동자를 일하게 만들려고 자본가들이 만들어낸 판타지야. 명심해. 그리고 다음 지역은 서초동 정보사 부지 개발에 관해 분석을 해주고 해당 투자 매물을 찍어줄게.